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소서. 어, 조지 뮬러는 기도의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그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기도의 응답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오만 번 이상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 조지 뮬러 목사님이 어, 독일에서 태어나서 신학교를 졸업하신 이후에 영국으로 건너가서 어, 그곳에서 선교사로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근데 영국으로 가자마자 곧 콜레라가 도시 전역을 휩쓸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과연 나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 앞에 고민을 했고 그 가운데에 고아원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고아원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교회의 반대가 참 심했습니다. 교회 역시 개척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에 교회적으로 볼 때에 재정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어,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에서 근처에 목회를 하시던 헨리 크레익 목사님이 어, 조지 뮬러 목사님에게 이렇게 충고했다고 합니다. 기도하면 뭐든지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무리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을 놀리는 겁니다. 현실을 보고 언제나 가능한 것만 선택해서 기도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습니다. 어, 목사님의 헨리 크레이그라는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는데 가능한 것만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어, 한 목회자가 이런 말을 했다면 당시 영국의 영적 흐름이 어땠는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조지 뮬러 목사님은 다른 어떤 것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고아원을 세웠고 또 고아원을 운영했습니다. 그렇게 고아원 다섯 개를 세웠고 만 명 이상의 아이들에게 아이들을 키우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역을 동참했습니다.
동시에 저희들이 한 가지 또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이 오만 번 이상 기도 응답을 받았다라고 고백하지만 그 조지 뮬러 목사님이 칠 년 동안 기도했지만 한 번도 응답받지 못한 그러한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수없이 많이 받았지만 그의 목회 과정 가운데에서 칠 년의 시간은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지 못했다. 어, 이런 관점에서 오늘 야고보와 요한의 기도는 한번 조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어, 예루살렘을 올라가는 길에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의 영광 가운데에 하나는 오른쪽에 한 명은 왼쪽에 세워달라는 기도와 간구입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십시오. 야고보와 요한의 기도가 분명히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들의 정욕대로 구한 것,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보시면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표현을 보면 어, 정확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에게 속한 우리 중 한 명은 오른쪽에 앉게 하시고 당신에게 속한 우리 중 한 명은 왼쪽에 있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 예수님께 속해 있는 예수님의 소유인 우리를 한 명은 오른쪽에 한 명은 왼쪽에 앉게 해달라. 가령 링컨의, 링컨이 두 번째로 대통령이 되면서 그가 했던 말 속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느 누구에 대해서도 원한을 품지 않고 어, 모두에 대해 자비를 품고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대로의 정의를 굳게 믿으며 우리가 하고 있는 과업을 끝맺고 이 나라의 상처에 붕대를 감고 싸움터에서 쓰러진 사람과 미망인과 고아를 보살피며 우리 자신들 사이에 그리고 모든 나라와의 관계에서 바르고 지속적인 평화를 이룩하며 소중히 간직할 수 있도록 모든 일을 다하고자 계속 분발합니다. 노예제도 폐지로 인해서 남북전쟁이 일어났고 그 상처를 싸매어주고 나라가 하나가 되고 다시 한번 어, 그들의 목표를, 나라 미국의 목표를 위해서 달려나가기 위해서 링컨은 두 번째 대통령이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의도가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의 오른쪽에 예수님의 왼쪽에 앉게 해달라는 이 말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하고 싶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높은 곳에 올라서 정말 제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싶다. 근데 이 의도에 대해서 예수님은 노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제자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달랐습니다. 그 중요한 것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 부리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는 그렇지 아니하니. 어, 저희들 한글 성경에 보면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는데 헬라어로 번역하면 이방인의 통치자들은 그들을 통치하고 큰 사람, 위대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나라를 다스립니다. 세상 나라는 왕들이 다스리고 능력 있는 사람이 다스리고 그리고 지혜 있는 사람, 위대한 사람들이 통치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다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낮은 자가 높은 자를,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그런 나라가 다름 아닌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할 때에 서로가 서로를 높이며 존경하며 세워주는 것, 그것이 다름 아닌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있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에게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품은 뜻이 아버지의 뜻이 되어서 우리의 기도하는 것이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하는 것을 아버지께서 허락하시는, 그래서 조지 뮬러처럼 우리의 일생 동안 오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는 귀한 하늘문 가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야고보와 요한은 아버지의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기도했을 때에 그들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은 것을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더욱더 깊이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성령님의 마음을 알아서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기도가 되고 아버지께 응답받는 우리의 일생 동안 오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는 그러한 기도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성품이 되며 성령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하나님의 가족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꿈이 나의 꿈이 되고 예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고 성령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덟 시에 월요 저녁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